안녕 프렌즈들! 오늘은 크리스탈 레진아트에 새롭게 추가된 컬러 레진 세트를 리뷰해볼게요. 짜잔! 이것 봐요. 크리스탈 레진아트 컬러 레진 세트예요. 새롭게 추가된 색깔이 변한 UV 램프와 그리고 다양한 컬러 레진, 그리고 샤이니 펜던트와 키링까지 구성품들이 더욱 다양해졌네요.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레진아트. 그럼 같이 한번 만들러 떠나볼까요? 이건 레진아트의 새로운 아이템 칼라레진이에요. 이렇게 블루와 핑크 두 가지 색상의 칼라가 있어요. 이 칼라 레진을 사용하면 말랑말랑한 펜던트를 만들 수 있다고 하네요. 너무 궁금한데요. 지금 바로 만들어 볼게요. 먼저 몰드를 선택할게요. 저는 이번 칼라레진에 새롭게 추가된 몰드, 우주 테마 몰드를 사용해볼게요. 여기 달 모양의 핑크 레진젤을 한번 넣어볼게요. 고양이한테는 이 블루 레진을 한번 넣어볼게요. 핑크와 블루 두 개를 섞은 레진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투명 레진에 칼라 레진을 섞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컬러 레진을 골고루 몰드에 넣어주세요. 별에는 투명 레진을 넣어볼게요. 다음에는 토핑으로 한번 데코를 해볼게요. 이 샤이니 툴로 액세서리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사각 테이프 끈끈한 면 위에 샤이니 툴을 붙이고 레진을 채울게요.
이제 이 예쁜 민트색 UV 램프로 레진을 한번 구워볼까요? 3분 후에 삐 소리가 나면 자동으로 램프가 꺼져요. 뚜껑을 열고 뜨거울 수 있으니까 30초만 기다린 후에 꺼낼게요. 꺼낸 몰드를 이렇게 살짝 비틀어주면 잘 떨어져 나와요. 대박. 젤리같이 말랑말랑해요. 이것도 무슨 고양이 발바닥 같은 느낌인데요? 이 소리 들리세요? 헉, 진짜 신기하다. 이건 엄청 딱딱해요. 만들어진 레진아트로 키링과 팔찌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키링 완성! 팔찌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짜잔! 여러분, 너무 예쁘죠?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만들었어요. 친구들도 집에서 크리스탈 레진아트 컬러 레진 세트와 함께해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가져와야 돼요? 네, 거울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 아니, 가져가세요.
아시죠? 감사합니다. 퇴근하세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줘.